반갑습니다. 권영민인문학연구소 권영민 소장입니다. 인공지능 시대는 인문학이 경쟁력입니다. 고독은 뛰어난 사람의 운명이다. 나는 나 자신을 기다려야 한다. 나의 자아의 샘으로부터 물이 나올 때까지는 시간이 걸린다. 그리고 내가 인내할 수 있는 것보다 더 오랜 시간 갈증을 참아야 한다. 그래서 나는 고독으로 들어간다. 그러면 시간이 흐른 뒤 사람들이 나를 나 자신으로부터 추방하고 나에게서 영혼을 빼앗으려고 한다. 그래서 나는 모든 사람들에 대해 악의를 품으며 모든 사람을 두려워한다. 그때 내가 다시 잘 성장하기 위해서는 사막이 필요하다. 아침놀. 니체는 고독을 나 자신을 기다려야 한다는 말로 설명합니다. 고독은 우리가 일상적으로 혼자만 있다는 것과는 조금 다른 의미를 갖습니다. 고독은 자기 자신과 마주하고 내적 성장을 위한 시간과 공간을 제공합니다. 니체는 그의 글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우리는 자아의 샘으로부터 물이 나오기 위해 기다릴 필요가 있다고 말합니다. 이는 곧 고독한 시간이 필요하다는 의미입니다. 우리는 고독 속에서 내재적인 욕구와 열망을 발견하고 그것이 우리의 삶과 목표에 어떤 역할을 하는지를 깨닫게 됩니다. 그러나 고독은 쉬운 것이 아닙니다. 어떤 경우에는 시간이 걸리기도 하고 주변 사람들과 다른 삶을 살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는 인내력이 필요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자아 실현을 위해 인내심을 키우고 대기하는 기술을 익혀야 합니다. 이는 그동안 열매를 맺지 않은 나무가 열매를 품게 될 때까지 기다리는 것과 유사합니다. 우리가 원하는 것이 오랜 시간을 거치며 이루어질 수도 있다는 것을 인지하며 그에 따른 끈기와 인내력을 갖춰야 합니다. 고독 속에서 우리는 다른 사람들과 다른 길을 가기도 합니다. 이는 결코 쉽지 않은 과정입니다. 다른 사람들은 우리와 같은 길을 걸어가고 같은 생각을 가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는 우리가 개인적인 성장을 위해 가야 할 길입니다. 우리는 자아의 샘으로부터 영감을 받고 우리만의 생각과 믿음을 추구해야 합니다. 이를테면 니체는 그래서 말하듯이 우리에게 사막이 필요합니다. 사막은 단순히 고독한 장소가 아니라 우리의 성장을 위한 환경입니다. 사막에서 우리는 바람에 맞서고 땅과 하늘과의 연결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는 우리가 고독한 시간을 가지고 내면의 성장과 함께 존재하기 위한 필수 과정입니다. 우리가 고독 속에 있는 동안에는 다른 사람들로부터 영감을 받거나 지지를 기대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자아의 샘에서 물을 얻기 위해서는 스스로 의지해야 하며 끈기를 가지고 발전해 나가야 합니다. 결국 고독은 뛰어난 사람의 운명입니다. 우리는 고독 속에서 자아 실현을 위한 시간과 공간을 확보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인내심과 끈기가 필요하고 다른 사람들과 다른 길을 걸어야 합니다. 우리는 사막과 같은 환경에서 열매를 맺을 수 있는 독립적인 존재로 거듭나기 위해 고독 속에서 자신을 찾아 나서야 합니다. 이는 고독이 우리의 운명임을 알려줍니다.
뛰어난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는 고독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니체에게 배우는 인생 해법 3가지. 첫째, 내면의 성장과 풍요로운 영혼을 찾는다. 중년에게 고독은 나 자신과의 대화를 통해 내면의 성장과 풍요로운 영혼을 찾기 위한 필수 요소로 인식됩니다. 고독을 통해 나 자신과 조화를 이루며 내면의 존재에 대한 깊은 이해를 도모할 수 있습니다. 둘째, 다른 사람들의 영향에서 벗어난다. 많은 사람들 틈에서 그 사람들처럼 살고 내 식으로 생각하지 않는다. 는 중년에게 다른 사람들의 영향에서 벗어나 자신만의 독립적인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자기 정체성을 유지하고 싶다면 때로는 고독을 택할 필요가 있습니다. 셋째, 어려움을 극복하며 성장한다. 사람들이 나를 나 자신으로부터 추방하고 나에게서 영혼을 빼앗으려고 한다. 는 어려움과 도전에 직면할 때 고독을 통해 내면의 강함을 발견하고 성장하는 기회가 있다는 것을 중년에게 알려줍니다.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강의는 인생 끝까지 변화하라로 뵙겠습니다. 본 강의는 강의 현장에서 경험한 내용을 중심으로 구성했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